반갑습니다. 설 잘 보내셨습니까? 자, 이제 일본 답사 영상 계속 또 올려드릴 건데요. 오늘은 이제 그 박물관 두 번째 시간으로서 두 번째 간 박물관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거기서 이제 어, 전시되어 있는 다뉴세문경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본 뿌리 역사 심장부 야마토, 그리고 이제 아스카 비조문화인데요. 여기 중심부에서 다뉴세문경이 출토가 됐습니다. 다뉴세문경은 아시다시피 조금 이따 설명드렸지만 고조선을 이렇게 대표하는 하나의 유물이고 우리나라에서는 국보로 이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많은 다뉴세문경이 출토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뉴세문경이 일본 열도, 일본의 고대사 중심지에서 발굴되었다는 것이 대단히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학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뉴세문경이 왜 저까지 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라 현립 가시하라 고고학연구소 부속박물관 이제 두 번째 여기서 유적 이제 전시를 한 걸 여러분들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계속 관련된 내용을 한번 쭉쭉 소, 이렇게 소주제로 한번 묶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제 다뉴세문경의 역사는 아시다시피 이제 예, 중국 거울이 아닙니다. 중국 거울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중간에 홈 하나 뚫어놓고 실 걸어놓는 고정시키기 위한 그런 거울이죠. 그건 얼굴 보는 거울이고요. 우리가 말하는 이제 다뉴세문경은 이게 뭐냐면 제례용입니다. 얼굴 보는 용이 아니라 가슴에 거는 용, 뭔가 하늘에 제사를 모실 때 이제 어떻습니까? 그 중심 핵심자가 뭐냐, 통치자가 그것을 가슴에 거는 그런 용으로 사용됐는데, 자, 이제 다뉴세문경의 출처를 먼저 본다면 요녕성에 보시면 저기에 초기, 초기 다뉴세문경 보면 유가 세 개죠. 고리가 세 개를 유라는데, 고리, 고리를 고리뉴라 합니다. 고리뉴. 그래서 고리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세 개이기 때문에 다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저기에 세 개짜리가 이제 요녕성에서 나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발굴된 초기 형태의 다뉴세문경 보시면 문양은 크게 정교하지 않습니다. 뭐 다뉴조문경처럼 그렇게 그렇게 조밀조밀 이제 말 그대로 세문경과 같이 발달을 안 했는데 모양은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뉴가 두 개 내지 세 개로서 출토된 모습입니다. 이제 잘못 아시는 분들이 저것이 중국 거울이냐 아니냐, 중국 거울은 여러분들 역사가 대단히 뒤에 나옵니다. 얼굴 보는 용으로 사용되었고, 저런 것은 동북, 중국의 동북 지역, 말 그대로 우리 고조선 지역이라든 이런 쪽에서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중국 거울하고는 상관이 없죠. 중국 거울의 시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기서 이제 재료용에서 얼굴 보는 용으로 바뀌었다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은 우리나라 국보 다뉴세문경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로서 주석, 구리, 주석, 납으로 돼가지고 참 잘 만드는 건데 보면 저 문양 새긴 것이 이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지름에 만 삼천삼백 개의 선을 그었다는 자체가 어떻습니까? 지금 저 선을 그으려도 현미경을 아니면 돋보기를 끼고 그려야 되는데 몇 달째 그려야 되는데 저것이 고조선시대 지금부터 약 이천오백 년 내지 삼천 년 전에 저것을 진흙에다 그리고 거기다 청동 주물을 부어서 청동 저 거울을 만들었다는 자체가 어떻습니까? 지금으로 한다면 나노 기술이겠죠. 나노 기술. 전 세계의 어느 민족도 저런 기술이 없었습니다. 자, 저것이 지금 우리나라 국보 다뉴세문경이고요. 자, 그것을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 한번 이렇게 그 내부를 그림을 그린 것이 저런 모습입니다. 대단히 조밀해져 보면요. 저것을 어떻게 이십일 센티미터 안에 그렸을까? 지금도 미스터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확대한 모습 보겠습니다. 확대한 모습 보시면 유 주변에 주물이 흘러내렸죠. 보면요. 끈을 끊는, 끼워 넣는 공간. 저것을 가지고 진품이냐 가품이냐고 지금 우리나라는 구분합니다. 저기 유가 너무 깨끗하다, 박아놨다 하면 다 가짜로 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저 여덟 개의 동심원, 물론 다뉴세문경 전체가 다 뭐 유가, 유가 여러 개고, 그리고 이제 동심원 여덟 개 나오는 그런 거는 다는 아닙니다. 종류별로 다 틀리고 문양이요. 대표적인 것이 좀 이렇게 저 동심원이 여덟 개 이상 있는데 보시면 저렇게 동심원을 새겼습니다. 저걸 새기려면 지금으로 말한다면 콤표, 콤파트, 콤파스 같은 그런 기구가 없으면 저런 것을 새길 수가 없죠. 과거에 저렇게 저 기구를 썼다는 겁니다. 자, 선간격 영 점 삼 밀리미터, 원간격 영 점 삼삼 밀리미터입니다. 대단히 정교한 이제 문양의 바로 다뉴세문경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은 국립전주박물관의 이제 다뉴세문경인데요. 어, 저쪽에서는 다뉴세문경이 대단히 많이 출토되었습니다. 완주 쪽이고, 그래서 학자들은 저쪽 지역이 다뉴세문경의 생산지가 아니냐라는 쪽으로 이제 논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뉴세문경의 종류를 많이 보시려면 국립전주박물관을 직접 찾으셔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고조선 사람들이 일본 열도, 왜 열도로 건너갔다는 기록이 있느냐? 물론 삼국사기, 삼국유사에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기록 보시면 단군세기라든지 이런 쪽 기록을 보면 아주 상세하게 나오는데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오년 비씨 지금부터 칠백이십삼 년 기원 여기다가 어떤 이천이십이 년 다음 되겠죠 보면요. 자, 비씨 자 칠백이십삼 년 이천, 이천 년에다 이천 약 칠백 년, 이천육백 년 정도 되겠죠 보면요. 자, 그때 장군 언파불합을 보내 바다 위 웅습을 평정하였다. 이때 단군은 서른다섯 번째 단군인 사벌 단군 제이 육십팔 년이었다라는 기록이 있고요. 또 다른 기록에서는 비씨 육백육십칠 년, 지금부터 여기다가 이천 년 다음은 육천, 이천육백 년 되겠죠 보면요. 협야후 배반명의 변에서 해상의 적을 토벌했다. 그리고 삼도, 일본 열도를 모두 평정하였다라는 기록이 삼십육 대 매력단군 기록대에 나옵니다.
그러면 적어도 이제 우리나라 역사 기록 보면 약 이천육백 년 내지 이천칠백 년에 뭐 누굴 보냈다? 여러분들 바로 언파불합, 장군 언파불합과 협야후 배방명을 보냈다라는 기록이 이제 우리나라 단군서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우연의 일치인지 일본에서 이 단군서기를 봤는지 일본 서기에는 대단히 충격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자, 태백일사 삼한강경 본기에 보시면 갑인년 비씨 육백육십칠 년에 어떻습니까? 협야후에게 명하여 전선 오백 척을 거느리고 해도를 건너 외인을, 외인의 반란을 평정하였다라는 것이 만세가 이 부분에 있습니다. 이것도 이천육백 년 전 기록이죠, 보면요. 그러면 일본에서는 이런 기록하고 연결될 수 있는 고리가 있느냐? 물론 일본 서기 그리고 고사기에 일본 뭐 열대 천황, 역대 천황들이 대부분 초기는 가짜다 하는데, 자, 여러분들 한번 참고로 보실 내용이 요겁니다. 뒤에 한번 쭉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본 서기에 보시면 방금 여러분들 보셨죠? 우리나라 고조선 때 언파불합 장군을 보내고 협야후 배반명을 보냈다는 기록이 나오는데 일본 서기는 어떻게 나오냐? 약 이천육백 년 전에 어떻습니까? 자, 일본의 일대 천황을 말하면서 협야후 신무천황 이름이 협야다. 요리 나옵니다. 이게 대단히 충격적이죠, 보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역사 기록에는 이천육백 년에 협야후 배반명을 보냈다고 되는데 일본 서기에는 뭐냐? 그 일, 그 일, 협야가 누구냐면 바로 일대 신무천황이면서 아명이 협야다. 그리고 아버지는 어때요? 더 충격적인 것은 언파불합이다 라고 일본 서기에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역사 기록에 단군서기 기록을 어떻습니까? 기록이 맞다는 뜻이죠. 근데 우리나라 학자들이 뭡니까? 위서라고 주장하죠. 왜? 자기들 머릿속에는 안 나온 기록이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 일본 서기를 쓴 사람이 환단고기 단군서기를 봤는지는 모르겠는데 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서로 딱 어떻습니까? 맞아떨어지는 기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천육백 년 전에 일본의 일대 천황 신무천황이 바로 이름이 협야였다. 아명이 협야였고 아버지는 언파불합이다. 그러면 이것을 또 증명해 줄 수 있는 것이 뭐냐? 에 가보시면 바로 신무천황의 할머니하고 아버지의 어떻습니까? 신사가 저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결국은 뭐죠? 보면요. 한반도 열, 그리고 대마도 열도로 들어가는 통로가 보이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냐? 나중에 신무천황이 동정, 어, 대, 여러분들 대마도 큐슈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일본의 본토로 들어갔다는 기록이 맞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정한론자라든지 지금 가야는 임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눈에는 절대로 어떻습니까? 이런 논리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 다뉴세문경에 대해서 한번 기록을 보겠습니다. 다뉴세문경은 지금 일본 열도에서 발굴된 것이 약 열한 개, 열두 개 정도가 나왔습니다. 보면. 자, 첫 번째 뭐냐? 하루노, 하루노 스지라 해가지고 일지국, 여러분들 대마도 다음에 일본 열도로 들어가기 위해서 한 번 더 통과해야 될 섬이 일기국이라 했죠. 일지국, 일이기섬이랍니다. 저기서 이제 다뉴세문경이 나오는데 너무나 많이 테두리만 남고 나머지 다 없어졌기 때문에 뉴 지름 크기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자, 이끼 선부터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몇 개 나오냐, 여러분들. 열, 열한 개, 열두 개가 여러분들 일본 열도에서 출토가 되었습니다. 자, 고조선의 대표적인 기술을 보여주는 다뉴세문경이 쭉 나온 거 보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름하고 센치 쭉 연락을 다 해놨습니다. 다 연결해놨습니다. 유의 크기도 몇 개, 두 개 아니면 세 개 쭉 이렇게 연결된 고리를 한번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어, 이제 분포도 다뉴, 한일 다뉴세문경 분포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조진선 선생이 발표한 건데 보면요, 상고사고에 여기 보시면 이제 초기 저 요령 쪽에 있는 그 다뉴세문경은 이제 빼고 지금 한반도 중심으로 나온 그 다뉴세문경하고 다뉴조문경, 그리고 이제 일본 열도에 나온 걸 연결고리를 해가지고 쭉 봤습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일본 중심부까지 다 연결이 되죠. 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역사, 한일 초기 역사가 연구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몇 분 소수분만이 이런 쪽으로 연구를 하고 더 이상 진전이 없습니다. 서로 한일 고대 관계에 대해서 서로 언급하기를 꺼리고 있고, 특히 이제 한반도에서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은 일부 학자들에 의해서 주장이고 대부분 그것을 잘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학자들도 뭐 교류라든지 이런 쪽을 표현해 가지고 돌아가고 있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현실을 본다면 그게 아니죠. 옛날 초기 역사 문화는 문화는 높은 수준에서 낮은 수준으로 흘러가는 것이 옛날의 초기 역사입니다. 그런 걸 본다면 지금 고조선 때부터 일본 열도에 영향력이 미쳤다는 것을 다 증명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학자, 자, 한번 자세히 볼까요? 자, 저 요녕성 거 옛날 초기 버전 빼고 어떻습니까? 북한하고 남한하고 그 다음에 일본 열도 큐슈하고 그 다음에 어제 보면요, 그 다음에 오사카, 그 다음 동경 쪽에 발굴된 다뉴세문경 쭉 루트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서로서로 비슷한 것을 어떻습니까? 줄을 그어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저것은 일본의 학자들의 연구 발표로 드러난 거고 보면요. 자, 이렇게 고조선의 다뉴세문경이 일본의 열도 옛날 고대 핵심 심장부 오사카부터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지금의 동경까지 다뉴세문경이 나왔습니다. 자, 그 발굴된 모습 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 가지 한국의 다뉴세문경과 비슷한 한국의 다뉴세문경 여러분들 가운데 국보 한번 기준으로 쭉 저, 저 전주하고 연결 여러분들 보시기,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약간 어떻습니까? 한국하고 정교한 면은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뉴세문경이라는 걸 누구나 알 수 있는데 일본 열도에서 저렇게 많은 다뉴세문경이 발굴되었습니다. 특히 참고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일본 천황가의 뿌리라고 말하는 사이토바로 고분군, 여기서 어떻습니까? 운관묘에서 다뉴세문경이 출토가 됐습니다. 이 사이토바로 고분군은 국내청 자료로, 일본 국내청 자료에서는 바로 천황의 시조 선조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저기서 주변의 운관묘에서 어떻습니까? 다뉴세문경이 출토가 됐는데요.
자, 거기서 나온 철모도 주목을 받았죠. 여러분들 사이토바루 철모하고 우리나라 여러분들 어디 철모하고 거의 흡사합니까? 여러분들 바로 고령의 지상동 가야고분 철모하고 대단히 흡사하죠. 이것을 흡사하다고 주장하니까 우리나라 가야 학자가 와서 뭐랬습니까? 저것은 흡사한 게 아닙니다. 틀립니다. 왜, 왜 틀리냐 하니까 어떻습니까? 아, 철을 박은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틀립니다 하는 코미디를 우리나라 가야 학자가 교수가 학술 발표에서 했습니다. 여러분들 눈구멍이 두 개라면 어떻습니까? 눈구멍이 한 개라도 저 가야 여러분들 일본에서 발굴된 철모하고 우리나라 가야에서 발굴된 철모는 거의 흡사하다고 다 하는데 우리나라 학자들만이 어떻습니까? 아, 철편을 받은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저것은 다른 철모다라는 코미디가, 코미디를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학자들이 지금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같다고 주장하면 어디 몸에 두드러기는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렇게 어떻습니까? 거의, 거의 동일하죠. 같습니다. 같은 이제 가야 철모가 사이토바로 일본 천황가에 어떻습니까? 고분에서 발굴이 되었습니다. 자, 사이토바루에 여러분들 보시면 그때 고, 여러분들 지금 많이 없어졌죠. 보면요. 고인돌입니다. 고인돌의 모습 옛날 초기 옛날 사진하고 지금의 모습 여러분들 올려드립니다. 저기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다 한반도에서 어떻습니까? 우리 선조들이 다 같은 지역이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 저런 고인돌 문화입니다. 자, 나가사키 사이토바루 보시면 자, 고인돌 모습 보시고요. 자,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린 것은 바로 오사카, 이번에 나라, 바로 일본의 고대 중심, 바로 야마토 정권과 그죠, 그죠? 아스카 문화의 핵심적인 나라에서 어떻습니까? 이 다뉴세문경이 출토되었다. 그러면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바로 아스카 문화 그리고 야마토 정권의 그 이전의 시대, 이 그쪽 지역은 누가 이 지역을 영향을 줬느냐, 통치를 했느냐, 그런 걸 설명해 줄 수 있는 연결고리가 다뉴세문경이죠. 여기서 나온 다뉴세문경의 모습이 저런 모습입니다. 저것은 한번 확대해 본다면 어떻습니까? 한반도 다뉴세문경하고 약간의 어떻습니까? 기술적 차이는 있습니다. 물론 저 시대 때 저 다뉴세문경을 일본에서는 열도에서는 만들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만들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더 확대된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핏금을 엄청나게 쳤죠. 저래가지고 저기다가 어떻습니까? 흙에다가 진흙에다가 저런 식으로 설계도를 그리고 저기다가 주물, 주물을 어떻습니까? 부어가지고 저렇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요 주변에 한번 상세하게 보시고요. 저게 이제 여러분들 일본 열도에서 바로 나라, 나라에서 발굴된 다뉴세문경 모습입니다. 그리고 더 덤으로 여러분들 한 가지 이번에 박물관을 가보니까 뭐가 전시되어 있느냐, 바로 고조선의 세형동검 손잡이가 또 저기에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자기들이 복원해가지고 저렇게 박물, 거기에 고고학 부설영 박물관에 어떻습니까? 저렇게 전시해 놓은 것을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결국은 저쪽 지역까지 어떻습니까? 고조선의 무리가 이천육백 년 전에 뭐 일본 서기 기록, 우리나라 단군서기 기록 그대로 어떻습니까? 고조선의 영향력이 저쪽까지 갔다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유물이 지금 여러분들 아스카 지역, 야마토 정권 그 지역 나라 박물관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렇게 전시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고요. 이제 영상을 여러분들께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옥처럼 생겼잖아요, 이거. 그죠? 옥에 가까운 고기인데.
조몬시대, 조몬시대 토기 종류, 이 신단수 문화가,
아, 일본에 신단수 문화가 있잖아요.
신단수 문화.
아, 여기 고조선 후적에 있습니다. 다뉴세문경이 있는 거예요.
자, 일본의 초기 문화의 신단수 문화, 복굴도 나오고 있고,
다뉴세문경 보이죠? 이거? 나오고 있죠? 이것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청동기, 여기 보이는 청동기는 그 이제 친구들께서 일본에 오면서 대양하면서 사이즈가 커집니다. 한반도 나오는 어떤 어떤 것도 작은 것인데 사이즈가 커지거든요. 이것들은 이제 어, 일본에 들어오면서 더 이제 그 상징성이 커지는 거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우리가 중요한 게 여기 볼 게 있는데요.
자, 여기 다뉴세문경, 고조선 청동기 형태. 자, 고조선 다뉴세문경 청동기와 더불어 이제 청동기가 대형화되고, 자, 그리고 이제 동을 찍어내는 기술, 청동 기술이 대단히 발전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이게 이제 세형동검, 이게 세형동검이고 고조선의 세형동검 여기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다뉴세문경에 관련된 정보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아래 유튜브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물을 직접 이제 가지고 강의한 내용하고, 그리고 이제 직접 전주 국립박물관을 가지고 가서 촬영한 영상, 그리고 일본 천황가의 삼종신기가 원래는 저 여러분들 보시는 저 모습이 아닙니다. 그죠? 일본 역사가 그대로 오늘 이제 영상 보셨으면 뭐가 잘못됐는지 아시겠죠? 저기에 거울은 일본 천황가의 삼종신기의 거울은 저 거울은 되면 안 됩니다. 왜? 저 거울은 다뉴세문경 후기에 나오는 동경입니다. 중국에 이제 영향도 받고요. 우리나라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도 이제 저 동경으로 이제 다 이제 바뀌는데 보면, 자, 이러면서 어떻습니까? 이제 바뀌는데 일본이 진짜 역사를 강조하려고 한다면 저기 보이는 여러분들 마지막 이제 영상에 보이는 저 청동거울 사진을 쓰면 안 되고 저 칼을 쓰면 안 됩니다. 저 칼도 후기 칼입니다. 진짜 일본이 자기들 역사가 오래된 것을 강조하고 이제 삼종신기의 본 모습을 한다면 저기다는 다뉴세문경을 넣어야 되고 또 뭘 넣어야 되겠습니까? 바로 고조선의 세형동검을 저기다 새겨야 됩니다. 그것이 천황가의 삼종신기가 진짜 이천육백 년 전의 유물이지 저 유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시면 아마 이해되시니까 어, 다뉴세문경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런 또 세형동검에 관련된 정보를 조금 더 아시고 싶은 분들은 아래 영상을 여러분들 참고로 한번 더 보신다면 아마 좋은 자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매림역사문화티비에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건강이 아직까지 좀, 아직까지 회복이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 영상으로 나서기가 좀 어렵습니다. 조금 더 좀 이렇게 이런 이제 뭐 강의 영상이나 많이 올려드리고 시간이 되는다면, 된다면 이제 답사 영상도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함께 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도와주시는 분들, 그리고 여러 소재, 여러 또 이렇게 방법으로 많이 도움을 주시는 분들께 이렇게 지면으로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주변에 좋은 아이디어, 소재라든지 이런 것이 있으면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 건강이 되는 대로 현장 가서 한번 그런 걸 촬영해 올리고 드리고 싶은데, 아니라면 여러분들 좀 용기를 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런 핸드폰 동영상을 찍으시면서 이제 종이에 써서 이야기하시든지 얼굴 안 보여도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설명하시면서 여러분들 주변의 영상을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십시오.
뭐 미국에 계시는 분들은 미국에 저 여러분들 고인돌을 찍어서 올려주시든지, 그러면 제가 바로 예, 제 이렇게 유튜브에 그분 성함과 더불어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 현장에서 서로 뵙지 못하더라도 이런 쪽으로 한다면 여러 가지 좋은 역사 후세들에게 넘겨줄 수 있는 영상이 마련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변에 살고 있는 좋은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 직접 찍어서 저한테 메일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매림역사문화티비에 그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매림역사문화티비가 응하는 것은 바로, 추구하는 것은 바로 시민역사학입니다. 시민이 그 역사 공부하면 우리나라 학자들보다 낫습니다. 물론 학위 문제 이런 것들 떠나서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역사 원문을 보신다면, 사료를 보신다면 무엇이 잘못됐는지 다 이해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 앞으로 남북 통일시대, 중요한 것은 뭘로 통일해야 되겠습니까? 정치적 체제로서는 통일하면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념으로 통일하면 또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남북이 동질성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역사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 항상 생각해 주시고 남북 통일시대를 마련하는 그런 역사, 무엇으로 이렇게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잘 인식해 주시고요. 매림역사문화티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